남편이 상간녀 소송의 증인으로 바로 그 상간녀를 데리고 왔습니다. 남편이 다음 증인을 신청했을 때 저는 그저 남편 친구나 회사 동료일 거라고 생각했어요. 하지만 잠시 후 법정문이 다시 열리고 들어서는 사람은 믿을 수 없게도 상간녀 소송의 피고인 바로 그 여자였습니다. 방청석이 순간 술렁였어요. 상간녀가 증인으로 법정에 나온다니 누가 봐도 황당한 상황이었죠. 재판장님조차 눈썹을 치켜올리며 당황한 기색이 역력했습니다. 상간녀는 마치 자신이 여주인공이라도 된 것처럼 당당하고 오만한 표정으로 증인석에 섰습니다. 남편이 말했죠.
재판장님, 이 여자야말로 진실을 말해줄 겁니다. 원고의 주장이 얼마나 허위인지 증명할 수 있는 유일한 증인입니다.
제 변호사는 곧바로 이의를 제기했어요.
재판장님, 상간녀는 이 소송에서 가장 중요한 이해 당사자입니다. 이것은 재판을 기만하는 행위입니다.
남편 측 변호사는 득이양양하게 맞받아쳤습니다. 남편 측 변호사는
증인 자격은 재판장님의 고유 권한입니다. 저희 측은 현재 저희 변호인의 요청에 따라 출석한 참고인이자 사실관계를 진술할 사람입니다. 들어주셔야 합니다.
재판장님은 잠시 망설이셨지만 결국 증언을 허락했습니다. 저를 향한 남편의 눈빛에는 꼴 좋다는 조롱이 담겨 있었습니다. 상간녀가 입을 열었습니다.
저는 사실 아내분이 저를 오해하고 계신다고 생각합니다. 저희는 사랑한 게 아니에요. 그냥
상간녀는 태연하게 남편과의 관계를 설명하기 시작했어요. 그리고 곧이어 황당함의 극치에 달하는 말을 내뱉었습니다. 저희는 사랑한 게 아니에요. 그냥. 다음 순간 법정 전체가 숨을 멈췄습니다. 그 여자의 입에서 나올 단어가 무엇이든 이 재판의 흐름을 바꿀 것 같았죠. 더 자세한 내용은 아래 하단의 링크를 클릭하시면 됩니다.